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배당소득 분리과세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주가 차익도 중요하지만 사실 꾸준히 들어오는 배당소득이야말로 안정적인 수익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은 이 배당소득에 대한 세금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특히 소득이 많으신 분들일수록 배당소득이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번에 세제 개편안을 내놓게 되었는데요. 바로 배당소득 분리과세입니다. 일. 제도의 배경과 취지. 정부가 이 제도를 추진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바로 배당을 늘려서 주식시장을 활성화하겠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의 배당 성향은 해외 주요 선진국들에 비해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이익을 내더라도 그 돈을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돌려주기보다는 사내유보금 형태로 쌓아두는 경우가 많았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배당이 적으니 장기 투자 매력이 떨어지고 결국 단기 시세 차익에만 매달리게 됩니다. 정부는 이런 구조를 바꿔보겠다는 겁니다. 배당을 늘리면 주주들도 장기 투자를 할 유인이 생기고 시장 전체가 좀 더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세제 혜택을 통해 기업도 투자자도 배당을 늘리고 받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예. 기존 제도의 문제점. 자, 그럼 기존 제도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배당소득은 일정 금액까지는 분리과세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준이 연 이천만 원이었죠. 즉, 이천만 원까지는 그냥 일정 세율로 납부하면 끝났습니다. 그런데 그 금액을 초과하면 어떻게 되냐? 바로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등 다른 소득과 합산돼서 종합소득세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종합소득세율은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만약 근로소득이 많은 직장인이 배당소득까지 합쳐지면 세율이 확 뛰어버리는 거죠. 배당을 많이 받았다고 해서 오히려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졌던 겁니다. 게다가 종합소득세 신고 과정은 꽤 복잡합니다. 여러 소득을 합산해야 하고 공제 항목도 꼼꼼히 챙겨야 하고 신고 기간도 따로 정해져 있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신경 쓸 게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 삼. 새 제도의 장점. 그래서 나온 게 이번 배당소득 분리과세 제도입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이천만 원을 넘는 배당소득이라 하더라도 이제는 내가 원하면 종합과세 대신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분리과세를 선택하면 세율이 정해져 있어서 예를 들어 이십이 퍼센트만 내면 끝나는 구조입니다. 이게 왜 좋으냐면요. 첫째, 세금 예측이 쉽습니다. 기존에는 소득 합산에 따라 세율이 달라지고 소득 구간에 따라 얼마가 추가될지 계산하기가 정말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율이 고정이니까 내가 받는 배당에 얼마가 나가는지 미리 계산할 수 있습니다. 투자 전략을 세우기가 훨씬 수월해지는 거죠. 둘째, 절세 전략 수립에 유리합니다. 특히 다른 소득이 많은 고소득자일수록 종합과세로 가면 세율이 확 뛰어버립니다. 그런데 분리과세를 선택하면 이십이 퍼센트로 고정이니까 실제 세금 부담이 줄어듭니다. 즉, 세제 혜택을 체감할 수 있는 겁니다. 셋째, 행정 간소화 효과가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자체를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번거로운 신고 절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세무적인 스트레스가 확 줄어드는 거죠. 사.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분리과세가 항상 유리한 건 아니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분리과세는 세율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종합과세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적은 분들은 종합과세를 했을 때 공제를 잘 활용하면 세율이 더 낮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무작정 분리과세가 무조건 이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본인의 소득 수준, 다른 소득과의 합산 여부, 세율 구간 등을 꼼꼼히 따져본 후에 선택하셔야 합니다. 오. 투자자 입장에서의 의미. 그렇다면 이 제도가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 주식시장에서 배당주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금이 줄어든다라는 건 그만큼 순수익이 늘어난다는 뜻이니까요. 예전에는 세금 때문에 꺼려졌던 고배당주 투자도 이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는 기업들도 배당을 늘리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세제 혜택을 주는 건 결국 배당 활성화를 유도하려는 거니까요. 투자자와 기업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육. 정리. 이제까지 말씀드린 걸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존에는 배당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종합소득세로 합산되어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세율까지 적용될 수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어서 이십이 퍼센트 고정세율로 세금을 낼 수 있다. 장점은 세금 예측이 쉽고 절세 전략이 가능하고 행정 절차가 간단해진다는 것. 다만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유리한 건 아니므로 자신의 소득 상황에 따라 선택해야 한다. 결국 이 제도는 투자자들에게 선택지를 넓혀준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배당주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살펴보셔야 할 부분입니다. 칠. 마무리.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투자에서 세금은 단순히 내야 하는 돈이 아니라 수익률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배당을 받아도 세금으로 다 빠져나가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제 개편안을 이해하고 내 상황에 맞게 활용하는 게 바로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배당소득 분리과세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